Hello everyone, welcome to the class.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의 들으러 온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뭔가 허락 맡을 일이 많나요? 이거 해도 되나요? 저거 해도 되나요? 이런 말을 누구한테 하나요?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선생님 화장실 가도 되나요? 이렇게 여쭤보기도 하고 또 친구가 책을 가지고 있으면은 뭐야? 나 한번 봐도 돼? 이렇게 묻기도 하고요. 아니면 집에서 어머니께 엄마 놀러 가도 돼요? 이렇게 물을 수도 있을 거예요. 굉장히 다양한 상황이 있을 수 있네요. 선생님은 어렸을 때 집에 간식 같은 게 있을 때 엄마 이거 먹어도 돼요? 라고 엄마한테 꼭 허락을 받고 먹었어요. 사실 엄마는 허락 맡으라고 하신 적이 없거든요. 그냥 먹으면 된다고 하시는데 선생님은 항상 이거 먹어도 돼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것처럼 오늘은 허락을 구하는 말을 배워보려고 해요. 어떻게 말할 수 있는지 먼저 대화 들어보겠습니다. 민지네 가족이 동물원에 놀러 갔대요. 동물원에서 어떤 대화를 하는지 들어봅시다. Listen carefully.
Mom, they are so cute. What are those?
They are beavers.
Excuse me, can I feed the beavers?
Yes, you can. Here you are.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Listen again.
Mom, they are so cute. What are those?
They are beavers.
Excuse me, can I feed the beavers?
Yes, you can. Here you are. 잘 들어보았나요? 내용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민지가 뭔가를 보고 기분이 좋은 것 같죠? Mom, 엄마, they are so cute. 쟤네들 너무 귀여워요. What are those? 쟤네 이름이 뭐예요? 라고 했네요. 어머니께서 알려주십니다. They are beavers. 쟤네 비버들이야. 앞니가 툭 튀어나온 귀여운 동물 비버. 영어로는 beaver이라고 하네요. 따라해볼까요? Beaver, beaver.
그러자 민지가 사육사한테 뭔가 물어봅니다. Excuse me, 실례합니다. Can I feed the beavers? Can I? 제가 이거 이거 해도 되나요? Feed, 먹이를 주는 것. The beavers, 비버들에게. Can I feed the beavers? 제가 비버들한테 먹이를 줘도 되나요? 라고 허락을 구하는 말이네요. 천천히 따라해 봅시다. Can I feed the beavers? Can I feed the beavers? 좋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들 활용해서 동물들 먹이 줘도 되는지 물어볼까요? 토끼는 뭐라고 하나요? Rabbit, rabbit. 말은 horse, horse. 앵무새 parrot, parrot. 자, 그러면 토끼에게 먹이 줘도 되나요? 물어봅시다. 아까 비버들에게 먹이 줘도 되나요? 라고 할 때 Can I feed the beavers? 이렇게 말했는데요. Beavers 대신에 rabbits 쓰면 되겠네요. 토끼들에게 먹이 줘도 되나요? Can I feed the rabbits? Can I feed the rabbits? 말들에게 먹이 줘도 되나요? 말은 horse. 말들에게 먹이 줘도 되나요? Can I feed the horses? Can I feed the horses? 앵무새들한테 먹이 줘도 되나요? 앵무새 parrots 이렇게 말했죠? 앵무새들한테 먹이 줘도 되나요? Can I feed the parrots? Can I feed the parrots? 잘했습니다. 민지가 사육사에게 Can I feed the beavers? 비버들에게 먹이를 줄 수 있나요? 라고 물었죠. 사육사가 대답합니다. Yes, you can. 네, 그래도 돼요. 허락을 받았네요. 그리고 사육사가 말합니다. Here you are. Here you are. 여기 있어요. 라고 뭔가 건네줄 때 하는 표현이죠. 비버 먹이를 사육사한테 받았나 봅니다. 따라해볼까요? Yes, you can. Yes, you can. Here you are. Here you are.
잘했습니다. 자, 먹이 주는 거 말고 허락을 구할 만한 다른 표현도 배워봅시다. 먹이도 주고 싶고 만지고도 싶으면은 만져도 되나요? 라고 물을 수 있겠네요. 만지다는 touch. 비버를 만지다. Touch the beavers. 아까 비버 먹이 줘도 되나요? 라고 할 때는 Can I feed the beavers? 이렇게 말했는데요. Feed, 먹이를 주다 대신에 touch, 만지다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비버 만져도 되나요? Can I touch the beavers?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해 볼까요? Can I touch the beavers? Can I touch the beavers? 이번엔 비버 말고 앵무새 만져도 되는지 물어볼까요? 앵무새는 parrot 이었죠? 앵무새 만져도 되나요? Can I touch the parrot? Can I touch the parrot? 그리고 또 우리가 허락 구하는 말 중에 은근히 자주 쓰이는 말이 화장실 가도 되나요? 겠죠? 화장실은 restroom, restroom. 화장실을 가다 라고 하려면 go to the restroom, go to the restroom. 허락을 구할 땐 제가 뭐뭐 해도 되나요? 라니까 문장 앞에 can I 붙이면 되겠네요. 저 화장실 가도 되나요? Can I go to the restroom? 따라해 봅시다. Can I go to the restroom? Can I go to the restroom? 여기 앉아도 되나요? 이런 말도 자주 쓰이죠. 여기 앉다. Sit here. 여기 앉아도 되나요? Can I sit here? Can I sit here? 사진 찍어도 되나요? 사진 찍다는 take a picture. 사진 찍어도 되나요? Can I take a picture? Can I take a picture? Great. 잘했습니다. 자, 랜덤으로 물어볼게요. 여러분이 영어로 말을 해주세요. 사진 찍어도 되나요? 뭐라고 하나요?
네, 사진 찍다는 take a picture. 사진 찍어도 되나요? Can I take a picture? Can I take a picture? 여기 앉아도 되나요? 여기 앉다는 sit here 이었죠? 여기 앉아도 되나요? 뭐라고 하나요? 맞습니다. Can I sit here? Can I sit here? 화장실 다녀와도 되나요? 화장실 가다는 go to the restroom. 그러면 화장실 다녀와도 되나요? 말해봅시다. Can I go to the restroom? Can I go to the restroom? Very good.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표현을 대화로 다시 들어볼까요? 민지네 가족이 동물원에서 점심을 먹으려고 해요. 도시락을 싸와서 먹는데 아우, 자리를 찾아야겠네요. 대화를 들어봅시다. Listen carefully.
It's lunchtime.
But there is no seat.
Excuse me, can we sit here?
Yes, you can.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Listen again.
It's lunchtime.
But there is no seat.
Excuse me, can we sit here?
Yes, you can. 함께 살펴볼까요? 민지의 아버지께서 말씀하십니다. It's lunchtime. 점심시간이다. 그래서 밥 먹을 곳을 찾아봅니다. 그래서 밥 먹을 곳을 찾아보는데요. 자리가 있나요? 없었던 것 같죠? 민지가 말합니다. But there is no seat. 그런데 앉을 자리가 없어요. 아버지께서 어느 자리를 발견하셨나 봐요. Excuse me. 실례합니다. Can we sit here? 우리 여기 앉아도 되나요? Can we sit here? 이렇게 말씀하셨죠? 우리 아까 배운 표현은 Can I sit here? 제가 여기 앉아도 되나요? 였는데요. 이번에는 혼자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여기 앉아도 되나요? 하니까 Can we sit here? 이렇게 말했습니다. 따라해 볼까요? Can we sit here? Can we sit here?
그러자 원래 자리에 계시던 분이 대답하시죠. Yes, you can. 네, 앉으셔도 됩니다. Yes, you can. 이렇게 흔쾌히 대답하셨네요. 그래서 같이 앉아가지고 점심을 먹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허락을 구하는 말 굉장히 여러 가지들 배워봤는데요. 혹시 헷갈리나요? 헷갈린다면은 집에서 연습 한번 해보세요. 저기 앉아도 되나요? Can I sit here? 사진 찍어도 되나요? Can I take a picture? 화장실 다녀와도 되나요? Can I go to the restroom? 한 번씩 말해보면은 머릿속에 더욱 잘 들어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들 정리 퀴즈로 함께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비버 만져도 되나요? 라는 문장 골라주세요. 1번 Can I touch the beaver? Can I touch the beaver? 2번 Can I feed the beaver? Can I feed the beaver? 답은 1번이었죠. 비버 만져도 되나요? 니까 만지다, touch 이 말을 써서 Can I touch the beaver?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2번 Can I feed the beaver? Feed, 먹이를 주다 였죠. Can I feed the beaver? 이렇게 말하면은 맞아요. 비버들에게 먹이를 줘도 되나요? 라는 의미가 됩니다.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앉아도 되나요? 라는 문장 찾아봅시다. 1번 Can I sit here? Can I sit here? 2번 Can I go to the restroom? Can I go to the restroom? 답은 1번이죠. 여기 앉다. Sit here. 제가 여기 앉아도 되나요? Can I sit here? 이렇게 말하면 되겠고요. 2번 Can I go to the restroom? 이거는 우리 연습했던 문장인데요. 그렇죠. 화장실 가도 되나요? 라는 뜻입니다. 헷갈리지 않죠? 혹시 헷갈린다면 다음 시간까지 한번 머릿속으로 복습하고 정리해서 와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칠게요. 오늘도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